남태평양 뉴 헤브리디스란 섬이 있다고 합니다. 그 섬에 영웅적인 선교사 이야기가 있습니다. 페이튼이라고 하는 선교사인데, 선교사가 처음에 그 섬을 가보니 옷도 안 입고 완전히 원시적인 생활을 하고 있더랍니다. 그런데 다 우상을 섬기고 있고 어떻게 하면 이 지역을 구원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하나 힌트를 발견했습니다. 이 섬은 모든 물을 빗물에 의지해 사는 나라였습니다. 섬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물이라는 걸 생각을 못하고 개념이 없는 그런 섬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한 다음에 하나님, 이 섬에 우물에 물만 나면 백 퍼센트 구원 얻을 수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추장을 만났습니다. 추장을 만나서 이렇게 말했다고 그럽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비를 내리는 것처럼 땅의 구멍에서도 비를 내리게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섬에 물이 전혀 문제가 없게 될 겁니다. 그러면 믿으시겠습니까? 그 추장이 깜짝 놀라서, 아니 비는 하늘에서부터 내려오지 무슨 땅에서 비가 내리냐고. 그런 적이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당신이 만약에 땅에서 비를 내리게 한다면 우리가 다 하나님 믿겠다고 약속을 했답니다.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한 다음에 여러 고민을 하고 물이 있을 만한 지역에 다 모아놓고 땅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파들어갔더니 물이 나오는 겁니다. 추장도 깜짝 놀라고 선교사는 더 놀라고, 왜냐하면 만약 물이 안 나왔다면 어떻게 뻔했어요. 긴장이 풀리고 너무너무 좋고, 그리고 모아놓고 이렇게 설교를 했다고 그럽니다. 아나와 주민 여러분, 여호와의 말씀이 이 땅에 선포되자마자 세계는 완전히 거꾸로 뒤집혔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가 감히 땅에서 비가 내릴 줄 상상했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내가 믿는 하나님은 하늘에서 비를 내리고 땅에서 비를 내리는 분이십니다. 이제는 그분께 예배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추장이 너무 감격해서 선교사에게 얘기했답니다. 어디 가지 말고 당신이 요 우물가에 서서 설교를 해야 물이 계속 나올 테니까 여기 있으라고.
그래서 물 뜰 때마다 설교를 들었답니다. 설교했다고 그럽니다. 어느 날 그 섬에 백 퍼센트 구원을 얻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때부터 선교사의 별명이 우물 파는 사람이었다고 그럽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똑같습니다. 우물을 파는 사람. 얼마 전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가신 아프리카 세네갈 선교사, 이름은 제가 대지 않겠습니다. 어느 임 선교사님이 제가 그 사역을 물어봤어요. 무슨 사역을 주로 하십니까? 그랬더니 자기 사역의 오십 퍼센트는 우물 파는 사역이라고 그럽니다. 중동이나 아프리카는 사막 기후이기 때문에 물이 없어요. 그래서 우물을 만들어주면 그 지역이 사는, 우물 파는 작업을 하는 그런 일을 선교의 오십 퍼센트를 할애한다고 들었습니다. 왜 가끔 티비의 영상을 보면 아프리카나 중동 지역에 여자가 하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뭡니까? 한 시간쯤 가서 우물에 물을 떠다가 집에 가지고 오는 일입니다. 거의 여자들이, 남자들은 사냥 나가고 그게 여자들의 주일상이 돼버린 거예요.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지금도 그러한데 수천 년 전 아브라함 때 우물이 있다는 것은 큰 축복이요 은혜입니다. 우물을 중심으로 해서 동네가 생기는 거예요. 뭐 오래 갈 것도 없이 저 어릴 때만 해도요, 시골에서는 우물이 있는 집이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 빨래는 어디서 가서 했습니까? 시냇가에 가서 했잖아요. 마을 동네 큰 우물이 하나 있고 거기서 그냥 두레박으로 길러서 빨래하고 그랬었어요. 그러던 때, 그러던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다가 집집마다 펌프로 해서 물을 뜨고요. 그랬던 적이 있잖아요. 자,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 때, 이삭 때 물 이야기입니다. 성경에도 우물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이사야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렇게 우물의, 우물을 생명으로, 말씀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수가성 우물가에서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 솟아난 샘물이 되리라 하셨어요. 물과 생명, 물과 말씀이 연결된 말씀이에요. 자, 오늘 이삭의 우물 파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 중요한 사실 같은데도 한 절도 안 나오는 성경 기사도 있고요. 어느 기사는요, 뭐 별 볼 일 없는 기사인데 길게 길게 몇 장에 걸쳐 쓰는 것도 있어요. 성경은요, 중요한 건 많이 기록합니다. 길게 기록합니다. 중요치 않은 건 없어요. 기록되지도 않아요. 근데 이삭이 우물 파는 네 번의 우물을 파거든요. 본문에 보면 그게 한 장 거의 걸쳐서 우물을 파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뭔가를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저 우리 생각으로 보면 이삭이 우물을, 물 없는 곳에 우물을 파서 살았다, 한 줄이면 될 말을 길게 길게 한 장 가까이 차지하도록 이삭의 인생 중에 중요한 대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전 여러분과 함께 우물 파는 이야기를 통하여 어떤 은혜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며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성도는 우물을 파는 사람이라 라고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가 누구냐? 우물 파는 자라는 거예요. 본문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랄 땅에 가서 살았어요. 근데 그 그랄 땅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게 없었어요. 여러분, 이삭은 목축업하는 사람입니다. 흉년 들고 가뭄이 들면 먹, 먹, 동물을 먹일 수가 없어서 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고민하고 걱정하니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그 해에 농사 져가지고 백 배 축복을 받아요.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 십이 절에 나오지요. 그러니까 자, 그 지역의 사람들이 볼 때, 그랄 지역의 사람들이 볼 때 자기들은 흉년 들어 먹을 것이 없고 참 어려운 판인데 어디서 굴러온 이방인이, 외지인이 와가지고 백 배 축복을 받는 거예요. 속상하지요. 시기가 날 겁니다. 질투가 날 겁니다. 그래서 그 지역을 관할하는 아비멜렉이라는 왕이 이삭에게 협박합니다. 이곳을 떠나라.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말로 해서 안 들을 것 같으니까 그동안에 우물을 파서 살았던 이삭의 우물을 다 메워버렸어요. 우물이 없다는 건 이제 생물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냥 떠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오늘 본문의 시작이에요. 사십 년 전쯤에 이 아브라함, 아버지 아브라함이 이곳에 와가지고 살면서 우물을 파서 그 우물을 먹고 살았는데 지금까지 왕이 우물을 메워버려요. 그리고 떠나라고 협박합니다. 그러니까 떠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외진이잖아요, 이삭이 지금. 자, 그럼 이삭의 태도를 한번 보십시다. 이삭이 왜 우리 우물을 메웠냐고, 이게 아버지가 만든 우물이라고 항의하지도 않았어요. 싸우지도 않고 오늘 본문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그곳을 떠나, 그 지역을 떠나 조금 더 산 쪽으로 골짜기 있는 곳에 가서 장막을 치고 우물을 파냅니다. 거기로 옮긴 이유가 있어요. 거기도 예전에 사오십 년 전에 아버지 아브라함이 살면서 파놓은 우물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우물이 다 메워졌어요.
그래서 그 지역에 가까이 간 겁니다. 아, 아버지 때 우물이 있어서 또 우물이 있겠지 하고 간 거예요. 가서 뭐 합니까? 그 우물을 파냅니다. 오늘 본문 한번 보십시오. 십팔 절입니다. 그 우물들을 메웠으며 이삭이 그 우물의 이름을 아버지가 부른 이름으로 불렀더라고 그러고 이 우물을 파내는 거예요. 우물을 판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째는 말 그대로 직접 우물을 메웠던 우물을 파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혹시 땅 대메우기 작업하는 걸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몇, 몇 주 전에 땅을 대메우기 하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깊게 판 웅덩이를 대메우는 작업을 하는 걸 봤어요. 포크레인이 막 이제 흙을 갖다 부으면서 땅을 대메우기 했어요. 그런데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냐면 쓰레기란 쓰레기는 다 땅에 묻는 거예요. 뭐 시멘트 부서진 거, 찢어진 옷, 그 다음에 썩은 나무를 다 묻고 판판하게 정지 작업하는 걸 봤어요. 제가 생각하기를 혹시 저 땅을 누가 또 파서 쓸 일이 있다면 힘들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아비멜렉의 부하들이 이삭을 떠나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떠나게 하려고 그동안에 썼던 우물을 메웠는데 깨끗하고 좋은 흙만 골라서 메웠을까요? 아니죠. 일부러 메우니까 오염시키는 거예요. 별별 쓰레기 다 거기 들어가 있을 거예요. 도저히 못 쓰게 만들 테니까. 오늘 이삭이 그 우물을 다시 파내는 겁니다. 별 쓰레기 다 나왔겠죠, 여러분. 별별 쓰레기 다 나와서 다 파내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십구 절입니다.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라고 돼 있어요. 이 뭡니까? 아브라함 때 솟아났던 그 우물을 또 발견했다는 거예요. 아무리 원수가 와서 막 이 우물을 메우고 못 쓰게 만들었어도 다 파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뭐냐면 우리 속에 있는 죄, 더러운 쓰레기들, 잘못된 생각들 다 퍼내서 하나님의 은혜의 근원을 찾는 것, 이게 성도가 하는 일이에요. 한국 목회자에 영향을 끼친 설교자를 든다고 하면 특별히 장로교 목사에게 절대적 영향을 준 목사님이 계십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세요. 목사님이라고 부르긴 좀 그렇죠. 설교자라고 부르면 맞지요. 이분은 영국 왕, 왕실의 의사였습니다.
스물여섯 살에 왕실 의사가 된 아주 똑똑한 분이었어요. 어느 날 성경을 읽다 은혜를 받아요. 그리고 내가 왕실의 여왕만을 위해 치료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을 통하여 온 세상을 치료하는 의사가 되리라. 그리고 그때부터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설교집을 만들어냈어요. 저의 서재에도 이분이 쓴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로마서 주석, 에베소서 주석, 그 다음에 특별히 부활, 어, 부흥론이라는 책은 참 중요한 책입니다. 그 책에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 다시 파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런, 그런 말을 합니다. 아, 이삭이 살기 위해서는 가장 절대적인 것이 뭐냐? 우물 파는 일이다. 왜? 우물 물 없으면 죽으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우리가 부흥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막혀진 우물을 파내는 일이 급선무가 돼야 된다. 이렇게 부흥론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저는 현대 목회자들이나 현대 신학자들의 책도 좋아하지만 그 무게나 깊이에 있어서는요, 옛 육백십일 년대 종교개혁자의 설교집 따라갈 수가 없어요. 얼마나 깊이가 있는지. 오늘 본문을 보세요. 이삭도 원수가 메웠던 그 우물을 파냅니다. 파내고 파내고 모든 쓰레기를 다 뒤집어내고 그리고 샘 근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의 영혼은요, 딱딱해져 있어요. 그 우물 파기 참 힘들어요. 어떤 분들의 우물은요, 쉽게 쉽게 파요. 왜 그러냐? 그의 삶의 자리에 은혜가 없을 땐 힘들고요. 전 생각해 봅니다. 이삭이 아브라함 때 했던 몇십 년 전에 팠던 우물을 또 파는 게 얼마나 힘들었을까. 열심히 파냈습니다. 근원 얻었다는 거예요. 우물 파는 두 번째 일은 사실은 우물을 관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물을 파냈다고 그 우물이 계속 깨끗해 있질 않아요. 계속 관리해 줘야 됩니다. 수락산에 올라가다 보면 약수터가 두 개 있어요. 가끔 올라가 보면 약수 항상 깨끗해요. 그래서 참 이상하다. 어떻게 많은 사람이 와서 물을 먹고 이런데 여기 깨끗해질까? 그러고 가만 알아봤더니요, 수락산 관리하는 사람이 있대. 약수 관리하는 사람이 와서 늘 관리한답니다. 쓰레기 빼내고 물을 깨끗하고. 만약에 그거 안 하면 금방 오염되고 잘못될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은혜를 많이 받아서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죄를 다 끄집어내서 근 얻었다는 말씀이에요. 그렇다 하더라도 순간만 지나면 또다시 죄가 오염됩니다. 금방 잘못된 게 들어와요. 그렇다면 주일은 뭐냐? 주일은 한 주간 동안 세상에 오염된 더러운 쓰레기들, 잘못된 생각들, 사상들, 부정적인 불신앙적인 조각들을 다 끄집어내서 또다시 샘 근원을 얻는 작업. 이게 주일 우리가 하는 작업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샘 근원을 얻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가 뭡니까? 옛 우물을 다시 회복하는 작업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주셨던 그 은혜를 다시 회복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날마다 여러분 영적인 우물을 다 회복해서 다시 다 깨끗이 해서 교회 올 때마다 영적인 생수의 근원을 얻어가는 은혜와 축복이 있게 되길 바랍니다. 둘째로 오늘 본문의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입니다. 전 본문에 이상한 일을 두 가지 발견합니다. 첫째는 어떻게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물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같이 물이나 물이 많은 나라에서도요, 땅을 판다고 다 우물, 물 나오는 게 아니에요. 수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중동 지역에서 물이 없는 지역에서 땅을 팔 때마다 물이 나온다. 이건 엄청난 기적과 은혜입니다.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거예요. 왜 그럼 이삭이 파는 것마다 물이 나왔을까? 전 그 근거를 하나님의 약속에서 찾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삭에게 약속하세요. 내가 이곳을 떠나지 않고 여기 있으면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견디다 보니까 백 배 축복받았죠. 견디다 보니까 팔 때마다 우물을 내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또 한 가지는 우물을 팔 때마다 우물이 물이 나오는데 또 항상 블레셋 사람에게 뺏겨요. 그런데 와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기면 다 양보합니다. 이삭이. 두 가지가 이상해요. 어떻게 땅을 팔 때마다 물이 나오고, 어떻게 만든 그 물을 또 뺏기고, 아무 시장을 뺏기고 또 팔고 네 번이나 그래요. 여러분, 이십일 세기 지금도 우리 지역에서 보는 거 있잖아요. 메콩강 지역에 여섯 개 나라가 있습니다. 중국부터 시작해서 캄보디아까지 여섯 개 나라가 메콩강 가지고 싸우고 있잖아요.
지금 과학이 발전됐는데도 물줄기 갖고 싸우는 판인데 중동 지역에 수천 년 전에 우물을 내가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그걸 달라고 한다? 생명을 달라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삭은 아무 생각 없이 다 줘버려요. 왜 그랬을까? 이삭이 아버지가 판 우물을 또 파부로 근원을 얻고 또 땅을 파서 물을 얻고 물 얻고 하는 것이 무슨 이삭이 수맥 전문가도 아니고요. 이삭이 무슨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걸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여러분, 이삭은 네 번이나 우물을 뺏기는데 뺏길 때마다 이름은 이렇게 집니다. 에섹, 다툽니다. 싯나, 대적합니다. 르호봇, 장소가 넓습니다. 다 하나님과 연결된 단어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물을 주셨는데 이 우물은 원수와 대적합니다. 하나님이 우물을 주셨는데 이제는 싸우지 않게 됐습니다. 다 신앙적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문제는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우물을 다 빼앗으면 또 이삭은 또 다른 데 가서 우물을 또 파고 그러면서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기 싯나라는 단어는 대적이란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사탄과 대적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고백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이 나에게 우물을 주셨는데, 축복해 주셨는데 원수와 대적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넉넉하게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요, 그 은혜와 깊이와 넓이를 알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뺏겨도 또 받으면 되니까. 뺏겨도 또 파면 되니까. 여러분, 이삭은 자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은 내 우물을 뺏어가지만 하나님은 내 편이니까 내가 파는 곳마다 물이 나오게 하실 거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성도가 은혜 받으려면 누가 제일 싫어할까요? 옆집이 싫어할까요? 남편이 연애, 아니, 아내가 싫어? 아니에요. 제일 싫어하는 건 사탄 마귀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 이, 우물이, 이삭이 우물을 파는데 그걸 보고 있는 이 원주민들이 얼마나 싫어할까요? 메꾸는 거예요. 메꾸 뺏고 계속 뺏고 뺏고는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두 손을 들어요. 왜냐? 아무리 뺏어도 아무리 뺏어도 저 사람은 파는 데마다 물이 나오니까.
이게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를 많이 받고 보니 그렇게 방해하고 그렇게 뺏었던 그 블레셋 사람 왕 아비멜렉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항복해버려요. 쭉 내려가 보십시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아비멜렉 왕이 네 번의 우물을 뺏고 나서도 또 다섯 번째 우물을 파니까 나오니까 항복해버려요. 아비멜렉, 아비멜렉 왕이 국방부 장관과 친히 이삭을 만나러 와요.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팔 절을 함께 같이 봉독하십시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 야, 너는 하나님 은혜를 받고 보니 내가 아무리 방해하고 아무리 막아도 우린 감당할 수가 없다. 이렇게 고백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불가침 조약을 맺자고 주장을 해요. 불가침 조약은 누가 맺어요? 누가 맺자고 주장하죠? 강한 사람은 얘기할 거 없어요. 약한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싸우지 말자. 우리 다투지 말자. 이십구 절에 보면 여러분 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거꾸로 된 거 아닌가요? 이삭이 말해야 될 거예요, 여러분. 이삭이 야, 우린 이방인이니까 우리 싸우지 말자. 우리 해하지 말아라 해야 될 판이에요. 근데 그 지역의 임금이 와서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를 해하지 말아라. 왜 그렇죠? 이삭의 배후에 누가 있다고 알아요? 하나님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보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구 절 맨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선언하고 갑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따라합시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시작. 옆 사람하고 선언합시다. 옆 사람 눈을 보면서 합니다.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시작. 아멘. 여러분, 복을 달라 달라 해서 주시는 게 아니고요. 원수가 와서 스스로 고백하잖아요. 너 은혜 받은 거 보니 우리 감당할 수가 없다. 아, 원, 우물 하나 갖고 사는 판인데 이거 네 번이나 뺏겨서 또 우물을 파니 우리 감당할 수가 없다. 성도가 우물 파는 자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물 파는 자예요.
원수가 와서 또 손을 드는 겁니다. 야, 우리는 일평생 우물 하나 갖고도 이 지역에 살까 말까 판이다. 너는 벌써 네 개, 다섯 개를 파고 우물이 나니 우리 감당할 수가 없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자는 자신감이 있어요. 하나님 내 편이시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독문 오십일 번을 읽었어요. 똑같은 말씀이 나와요. 여호와는 내 편이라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하랴 고백하잖아요. 그러므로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는 우물을 파는 자입니다. 성도는 은혜를 받은 자예요. 마지막 성도는 받은 은혜를 나눠주는 자입니다. 자, 하나님이 이삭이 파는 곳마다 우물 나게 했어요. 근데 또 우물을 나면 또 뺏기게 했어요. 하나님이 왜 저러셨을까? 하나님이 우물 하나 파기도 얼마나 어려운데 그 우물 쓰레기를 다 건져내기 얼마나 힘든데 우물을 파는데 네 개나 다섯 개나 우물 파고 다 뺏기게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이삭에게 너 우물 지키라는 말씀이 한 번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뺏기는 거예요 다. 왜 그랬을까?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그 이유가 하나님 입장에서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뿐 아니라 블레셋 백성도 하나님 백성이에요. 그래서 믿는 자를 통하여 축복이 안 믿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어지게 된 거예요. 우물 하나 갖고 살던 이 민족이 다섯 개 우물을 발견하는 거예요. 얼마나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었겠는가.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의 물 근원을 얻는 우물을 파야 됩니다. 파고 또 파고 또 파고 또 파서 이 지역에, 여러분 지역에 있는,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일도 해야 돼요. 그들이 우물을 먹고 살 수 있도록. 우물을 먹고 살면서 이렇게 보겠지만 이 우물 누가 만들었냐? 이삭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어. 어떻게 만들었어? 그가 하나님이 도와주셨어. 그래서 오늘 왕이 고백하는 거예요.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로다. 성도 여러분, 내가 복 받았, 복 받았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은혜 받은 자는 주위 사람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넌 복을 받은 자야. 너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야.
여러분, 이제부터 여러분 영적인 우물을 날마다 팔 수 있길 바랍니다. 열심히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생수가 솟아나서 충분히 먹고 마시며 여러분 지역에 그 은혜가 그 그랄 지역에 충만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이런 은혜가 날마다 샘솟 솟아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의 근원으로 삼으셨단 말이에요. 근원이 뭡니까? 증폭이란 뜻이에요. 여러분에게 복이 와서 여러분이 그걸 축복을 증폭시켜서 여러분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이 나누어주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합니다.